<laughs> 반가워요 여러분. 모든 직장인들은 아마 출근룩이 가장 고민일 거예요. 근데 그 출근룩이 나의 일상룩과 또 너무 분리가 되어 있다. 그것도 너무 싫죠. 오늘은 출근도 할 수 있고 힙하게도 입을 수 있는 좀 위트 있는 출근룩 모음집 DEKAVV와 함께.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런 셋업 입고 출근을 한다. 사회초년생이지만 좀 노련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딱 장착한 느낌인데 패드가 있는데 진짜 얇거든요. 이것도 약간 그냥 툭 걸쳐 입기 좋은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바지도 턱 잡혀있는 와이드 슬랙스인데 fit relax fit으로 예쁘고 위아래 둘 다 체감으로는 한 100g 안 입은 듯이 가벼워요. 이거는 봄, 가을 입기 딱 좋은 셋업인 것 같아요. 셔링이 이렇게 깊게 잡혀있고 플랩으로 하나 장식이 있는 거랑 여러분 요즘 같은 계절이 되면 출근할 때 아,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는 첫 번째가 이런 자켓일 것 같아요. 이렇게 헤링본 패턴에 연연한 체크가 있는 자켓이에요. 여기저기 받쳐 입기 좋은 스타일. 힙을 충분히 다 덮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제 이런 기장감일 때는 키작녀분들이 이렇게 긴 자켓은 못 입겠다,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첫 번째 단추 위치가 낮지 않으면 그렇게 눌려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이 자켓은 낮지 않아요. 이제 이런 스타일들이 클래식하게 오래 입기 좋은 스타일이죠. 살짝 캐주얼한 요소들은 플랩으로 하나 장식이 있는 거랑 여기 아웃 포켓이 이렇게 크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런 부분에 살짝 스티치 포인트. 짜잔! 이 정도는 입어줘야지. <laughs> 너무너무너무너무 활용도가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냥 어떤 옷에 받쳐 입어도 괜찮은. 쪽에는 셔링이 이렇게 깊게 잡혀있고 몸에 너무 밀착되거나 그러지 않고 좀 여유감이 있어요. 여기 살짝살짝 여유감이 있어서 둥둥 거져서 일하기 딱 좋은 아이템. 이렇게 크롭 니트 하나 받쳐 입으면 이거는 사실 튀지 않으면서도 살짝 보이는 느낌, 그 정도? 이거를 바로 힙하게도 입을 수 있다고요. 이너 벗고 그리고 신발만 웨스턴 부츠로 갈아 신었거든요. 여기서 나 조금 더 나가겠다 여러분. 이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힙하면 잡혀가나요 여러분? 크기도 좋습니다. 아, 여러분 코트 너무 멋있습니다. 완전 멋이 그냥 쫙 흐르죠? 그냥 이 실루엣이 예쁘고 기장감, 원단 다 좋습니다 여러분. 컬러감까지 굉장히 멋있는 코트예요. All handmade고 카라 크기도 좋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세딘이긴 한데 살짝 드랍 숄더에 암홀 충분히 여유 있고 약간 요렇게 돼야지 요런 부분도 예쁘거든요. 뒤에서 요렇게 되는 거. 그 두께는 두껍지 않고 보통보다는 좀 얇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초가을부터 내내 쭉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실루엣이 여유가 있으니까 얇은 패딩 이렇게 해서 한겨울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코트예요. 울이 75%고 외관 굉장히 부드럽고 원사 보이시죠? 요런 느낌 좋습니다. 예뻐요. 컬러가. 분위기 있는 늦가을 여자? <laughs> 스커트는 블랙으로 A라인 또 힙징이 스커트. knee-high 부츠 요렇게 신고 스커트 요렇게 입으면 걸을 때도 예뻐. 팔랑팔랑 따뜻하고. 이 출근 룩으로 이 블랙 셋업은 교복 같은 거 아닌가요? 근데 그런 블랙 셋업이라면 일단 소재가 중요해요. 오래 입을 수 있는 거, 먼지가 많이 안 묻는 거, 그리고 구김이 자유로운 거, 그 정도는 좀 챙겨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핏에서 편안한가. 제가 입은 이 블랙 셋업은 그런 것들을 다 갖추고 있어요. 일단 바지는 하이 웨이스트로 안정감 있고 이 부분은 좀 날씬하게 잡아주면서 살짝 semi flare fit의 와이드라고 할까요? 이런 부분들 다 여유가 있어서 제가 하루 종일 앉아서 근무를 해도 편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이 자켓은 잠궜을 때 반 더블이거든요. 중심에서 살짝 가 있는 이 위치 선이 높고 이런 것들이 요즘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소재가 울백이기 때문에 하루 입고 반듯하게 잘 걸어두고 하루 정도 휴식을 주면 다시 멀쩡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좋은 거예요. 이 셋업은 여름 빼고는 봄, 가을, 그리고 겨울에는 코트 안에 이렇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만날 때 살짝 힙해지고 싶다 이럴 때는 이 넣어있던 거를 쑥 빼고 이거거든. <laughs> 살짝 보이는 요 느낌 매력 있죠? 나 힙한 직장인이라고. <laughs> 강추하는 출근 룩이에요. 카라 없고 좀 편안한 실루엣이어서 가디건처럼 이렇게 툭 입을 수 있고 울이 70% 이상 들어간 이 핸드메이드 코트예요. 하의 받쳐 입기도 굉장히 좋고 트렌디하고 손이 진짜 이건 자주 갈 것 같은데 편안한 아이보리 컬러인데 제법 이 가을 컬러에 맞게 색깔이 좀 깊다고 해야 되나? 소매 디자인 보면 그 trucker 점퍼 있잖아요. 그 디자인 같기도 하고 이런 것들 하나 갖춰놓으면 진짜 활용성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제 이런 부분들도 보면 여러분 다 핸드메이드로. 이건 장식. 이거 없으면 좀 심심해. 포켓은 여기 있네. <laughs> 블랙 기본 시어한 이 목폴라에 약간 spangle 이렇게 들어가 있는 짙은 차콜 버전이 있었고 이거는 화이트 아이보리 버전으로 요 느낌. 어떤 옷에도 안에 요렇게만 딱 입어주면 아무리 겉에 옷이 평범해도 요 느낌만으로도 그 여자는 뭘 좀 아는 여자.
일단 이렇게 되면 우리가 활동이 편하잖아요. 근데 놓치지 않았어, 힙을. 핏이 입으면 진짜 예쁜데 이렇게 허리는 좀 잡아주면서 골반이 넓어 보이지 않게 앞에서 양쪽으로 핀턱이 얇게 잡혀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서 이렇게 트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걸을 때 예쁘고 나는 편하고 이 직장인들이 단정하면서도 예쁜 느낌으로 인정받을 것 같은 그런 니트예요. 이거 여러분 뒤에는 완전 충분히 세일러 카라 이렇게 크게 달리고 앞에는 이렇게 단정하게 단추 하나 있으면서 카라 넓게 이렇게 되면 좋은 점, 일단 얼굴 작아 보인다. 그리고 어깨 모양도 많이 커버해준다. 어깨 처진 분들, 어깨 좁은 분들, 저같이 넓은 사람들까지도 요게 다 덮어주거든요. 요물 같으니라고. <laughs> 굉장히 가볍고 따뜻하고 울이랑 라쿤이랑 50% 이상 들어가고 캐시도 좀 들어가고 나일론이 기본 받쳐줘서 구김이 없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그냥 데일리에 청바지 같은 거 입고도 입기 좋고 지금 같은 계절에 그냥 단품으로 입기 굉장히 좋은 니트 같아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합격한 복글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굉장히 단정해 보여도 요런 코트가 이번 시즌에 굉장히 트렌디한 코트예요. 이렇게 각 잡힌 수트 코트 같은 딱 직장인 포멀 룩 같은 그런 느낌의 코트 있잖아요. 얘 딱 그거거든요. 가볍고 얇은 편이에요. 이 니트가 조금 부피가 있는 편인데도 그냥 쏙 예쁘게 잡아주거든요. 전체 잠궜을 때는 더블로 이렇게 단추 4개 있고 포켓은 플랩 있고 이렇게 들어가는 요 느낌입니다. 그리고 절개가 이렇게 이쪽이랑 이쪽이랑 있어서 옆에서 보면 좀 날씬해 보일 거예요. 통으로 있는 것보다. 전체적으로 슬림해 보이는 코트예요. 소재는 울 한 70에 캐시미어 10% 정도 들어간, 그러니까 울성이 한 80% 정도 되는 부드럽고 퀄리티 좋습니다. 가격대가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사회초년생 분들한테는 완전 강추하는, 보통 이제 암홀이나 아니면 절개 있는 부분들이 아닌 것도 섞이기도 하는데 이거는 전체 핸드메이드 공정으로 한 땀 한 땀. 우리가 이너로 받쳐 입기에 요만한 게 없어요. 일단 착용감 부드럽고 이게 뭐 신축성이 좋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너무 자유로워. 기장감은 제가 하이 웨이스트 입었을 때 배 이렇게 살짝 덮어주는 정도. 왜 크롭은 입고 싶은데 부담된다 하신 분들한테 딱 좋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요 매력 한 스푼 어쩔 거예요. 과하지 않으면서 여기 살짝 보이는 요 커팅 너무 예쁜 것 같아. 여기 반목으로 올라가면서 여기 살짝 요렇게 사선으로 요 디자인 너무 예쁘죠? 다소 두께감이 있고 묵직한 느낌의 와이드 롱 슬랙스예요. 너무 예쁜데 그냥 제 생각에는 이거는 좀 키 크신 분들 위주인 것 같아요. 이 DEKAVV가 대현의 브랜드거든요. 패딩 엄청 잘 만들거든요. <laughs> 블랙도 있고 이 컬러도 있는데 지금 화면보다는 조금 더 깊은 딥 그린이거든요. 컬러가 너무 감도 있고 겉에 원단 나일론으로 고급스러워요. 사각사각 그리고 이 긴 시보리가 일단 방한으로도 좋지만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다. 마치 이렇게 토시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까지 연출이 가능한, 굉장히 가볍고 쉐입 자체를 부하게 뒀는데 이거 두께감이 그렇게 부하진 않아요. 이거 충전재는 구스로 솜털 깃털 8020이에요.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스티치 막 돼 있잖아요. 패딩의 스포티한 느낌보다는 조금 이렇게 갖춰진 느낌으로 입을 수 있다는 거. 나 힙쟁이 되고 싶다. 걸쳤는지 입었는지 말았는지 이거 아시잖아요. 요 스타일. 이렇게 해서 몸에 입체를 좀 살려주고. 그냥 로브 스타일의 코트예요. 이거는 전체 핸드메이드고 소재 울이 약 75%가량 정도 들었고, 여러분 지금 보면 이 앞쪽에서 이렇게 다트 잡은 거 보이세요? 이렇게 해서 몸의 입체를 좀 살려주고, 이런 부분들도 라글란으로 굉장히 몸을 타고 흐르는데 소재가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서 이런 느낌들 잘 산다고 해야 되나? 암홀 부분은 여유 있고 이쪽은 너무 늘어지지 않고 이러면 이제 활동성이 좋죠. 단추는 전체 이렇게 히든으로 이렇게 돼요. 이것도 그냥 교복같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이 느낌. 이 코트는 와이드 팬츠 입으면 무조건 멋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 느낌. 여러분 진짜 중요한 포인트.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옷을 입는 것도 중요한데 잘못 걸어두면 그 옷 진짜 이렇게 되거든요. 여러분 요거 걸려 있어요. 이게 코트가 워낙 기장도 있고 어깨선이 이러니까 쑥 빠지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거를 같이 이렇게 걸어주세요. 그러면 어느 정도 선에서 지지를 받아서 흘러내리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 허리 벨트 있잖아요. 잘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 코트 같은 경우는 얇은 느낌은 살리면서 힘은 충분히 받아주는 요거 데카브 센스쟁이.
So good that it's hard to believe. Almost like this got me feeling right. I can feel the sun even in the night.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는 진짜 가벼운 구스 다운이에요. 이것도 8020이고 이것도 두께감은 두껍지 않고 그냥 디자인만 요즘 좀 트렌디하게 살짝 오버하면서 크롭으로 되어 있는, 진짜 수명이 길겠는데? 일단 안에 두꺼운 니트 입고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이거 지금 보면 뭔가 되게 최소한으로 되어 있거든요. 시보리 이런 거 없이 그냥 요렇게 처리하니까 이런 거 되게 힙하다. 그러면서 뒤에 여기 이렇게 밴드로 이렇게 해줘서 뒤에 부분 너무 들뜨지 않게 여기서 무게 좀 받아서 여기 이렇게 탁 떨어지게 해놓은 요 센스. 단추 이런 거 장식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있고 없고 또 다르지. 근데 이게 살짝 이렇게 턱 잡아서 이런 부분 귀엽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귀엽고 뭐 출근룩으로도 손색 없고 이거는 친구들 만날 때도 이거 진짜 활용도 좋은 아이템이다.
섞여있는 감도 있는 컬러. 여러분 제가 이거 목에 두르고 있었는데 이거 눈치채셨어요? 코트 벨트였어요. 이렇게 한번 툭 둘러봤는데 이거 좀 괜찮지 않나요? 이 코트는 아까 그 느낌 있었던 브라운 코트의 other 컬러예요. 요거는 베이지인데 얘도 살짝 여러 가지 melange 톤이 섞여 있는 감도 있는 컬러. 디자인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전체적인 그냥 컬러 느낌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여기에 좀 과감하게 색감을 넣은 이유, 연연한 톤들은 색을 좀 이렇게 잘 받쳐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이너가 컬러가 있다 이랬을 때는 요런 코트도 좋습니다. 구두도 컬러 있는 힐 한번 신어봤어요. 확 달라 보이죠? 얘 또 요물 그거예요. <laughs> 이렇게 보니까 더 잘 보이죠? 이거는 여러분 부들부들하고 그냥 이너로 하나 있으면 굉장히 좋을 옷이다. 그리고 이게 제가 어깨가 좀 넓어서 여기까지 왔지, 어깨 좁은 분들은 조금 더 그냥 아래로 내려와서 그냥 요렇게 될 것 같은, 팔뚝의 느낌이라든지 어깨의 쉐입이 보일 것 같지 않은 그냥 매력 만점의 커팅이라고나 할까? 기장감 요렇게 짧게 해서 요런 출근룩. 여러분 오늘 어떻게 재밌게 보셨죠? <laughs> 쓸데없는 상황극 죄송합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출근 룩들은 일상에서도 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고 출근할 때도 단정하고 좀 센스 있는 룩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전 또 다음 시간에 올게요. 안녕. <laughs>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